안녕하세요. 은주요리입니다. 오늘은 테이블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대문 종합상가에 가면요, 중간에 짜투리 천을 파는 그런 사장님들이 계세요. 그분들한테 저는 천을 구매를 하는데요. 한 마당 2,500원 정도를 5마 정도를 사서 옆에 수혜부에 가서 테이블 하나는 공임이 6,000원이고요. 냅킨은 공임을 2,000원 정도를 주고 이렇게 6장을 만들어 오면 테이블보 하나와 냅킨 6장으로 훌륭한 세트가 나옵니다. 한 세트당 한 3만원 정도가 저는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centerpiece로 이렇게 화분을 준비해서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. 요 노란 천 너무 이쁘시죠? 요거는 단골로 된 짜투리 사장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준 천으로 만들어 가지고 온 겁니다. 지금부터 테이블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